사순절 아홉 번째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5절에서 7절입니다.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아멘. 자비와 사랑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대학생 때부터 친구였던 5명의 의사가 한 병원에서 일하면서 겪는 다양한 에피소드를 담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그 중에 인상 깊은 장면이 있었습니다. 이 5명의 친구들이 오랜만에 쉬는 시간이 맞아서 1박 2일로 여행을 계약하였습니다. 그렇게 2명, 3명 모여서 출발을 했는데 병원에서 전화가 오는 것이었습니다. 위급한 환자가 들어왔다는 것이죠. 운전을 하던 친구는 당연하다는 듯이 차를 돌려 병원에서 찾는 친구를 병원에 내려주고 다시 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또 다른 친구에게 연락이 옵니다. 차는 자연스럽게 다시 병원으로 향합니다. 결국 목적지에는 단 2명만이 도착을 합니다. 이 장면이 인상 깊었던 것은 누구도 원망을 하거나 탓을 하지 아니하고 자연스럽게 병원으로 차를 돌렸다는 것입니다. 뭐 놀러 가는 일이니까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들은 더 중요한 약속이 있었어도 차를 돌렸을 의사들이라는 것을 시청자들이 알기에 인상이 깊은 장면으로 남은 것입니다. 우리는 정해진 규칙이나 법 그리고 약속을 지켜야만 합니다. 그러나 그것에 얽매여서는 더 중요한 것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을 거닐다가 미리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배가 고팠던 것이죠. 그런데 그날이 유대인들은 걷는 걸음수도 제한한다고 알려진 안식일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안식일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가르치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비는 잊은 채 율법에 얽매여 있는 모습을 비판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법이라는 이유로 사랑과 자비를 멀리하는 것을 당연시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그러한 제사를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제사를 드리지 못하더라도 선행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고 사랑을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결실인 예수님을 알아보지조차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구원의 길이 아닌 심판의 길로 나아가게 되죠. 만일 주일 아침 교회에 가고 있는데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누군가가 내 눈앞에 나타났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답이 어렵다면 예수님은 과연 이 순간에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해 보면 답이 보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사랑의 삶을 원하십니다. 10번의 예배보다 한 번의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됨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자비와 사랑을 베푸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진 생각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그 뜻 안에서 실천하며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